네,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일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전국의 모든 경륜팬 여러분과 함께하는데요. 어제 있었던 경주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어제 부산은 아주 맑은 날씨 속에 경주가 펼쳐졌는데 오늘도 아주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인데요. 자, 어제 선수들 어떤 작전들을 펼쳤을까요? 선발급 세 경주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레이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먼저 선발급 1경주입니다.
6번 이창희 선수는 첫 경기에서 짧은 거리를 승부하면서 기록이 나왔고 토요 경기 1경기
6번의 이주하 선수인데요. 선행에 강점 있는 이주하 선수. 자, 1번 이창희 그리고 6번 이주하 과거 하남팀의 선배인데요. 마크 추입이 좋고, 자, 2번의 박종승 선수는 멀티형이고 또 최근에 컨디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가고요. 추입이 성공하면서 흐름
자, 6번 이주하 뒤에 2번의 박종승과 1번 이창희 선수가 자리를 잡았는데, 자, 6번의 이주하 선수가 먼저 한 바퀴 남기고 승부수 시작합니다.
타조 올리면서 6번 이주아 선수가 승부 시작했고요. 뒤쪽 이주하부터 6번 이주아 선수가 계속 잡았던 2번 박종승 계속해서 이주아를 있습니다.
2번의 박종승 선수가 지금 뒤를 마크하면서, 자, 1번 이창희는 3위권인데요. 3코너 곡선까지는 이 순서 그대로였어요.
8번에서 2번 선수인데요. 아직까지
이주하는 마지막 뒷심을 발휘하고 있고 2번의 박종승과 1번 이창희 두 선수 2, 3위권에서 추입이 안 됐어요.
직전 비교를 남겨두고 있는데 6번 선수의 가능할까요?
그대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막판 직전에서 경기를 축소합니다.
이주하 선행 우승, 쌍승 5.8배입니다.
2번 박종승 하지만.
이경주입니다. 자, 등급이 조정된 1번의 신익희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호남권의 5번 정관 선수와 함께 동반 출전한 1번의 신익희인데, 자, 1번, 5번 두 선수 나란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선수 앞에는 3번의 허남열 선수가 있어요. 힘이 좋은 선수인데, 자, 3번의 허남열 선수가 앞선의 자리를 잡았고, 자, 1번 신익희와 5번 정관 선수가 뒤에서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1번의 신익희 선수 앞선의 선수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쳐나갈 때 속도 맞춰가면서 뒤쪽에 5번 정관 선수를 지금 배려하고 있습니다. 1번 신익희가 제칠 때, 자, 5번 정관 선수가 마크하면서 따라 나올 수 있는 속도, 자, 그대로 치고 나오죠. 1번, 5번 신익희와 정관 합작품 동반 입상 성공. 조동우가 3위권인 3복승은 3.1배입니다. 선발급 3경주 함께 하겠습니다. 3번의 이창재 선수가 등급이 조정된 선수고요. 작전이 다양한 선수입니다. 의정부에서 훈련하는 3번의 이창재인데 기존 선발급 선수 중에는 가장 득점이 높은 7번의 김도환 선수와 동반 입상에 도전합니다. 김도환은 동서울에서 훈련하고 있는데요. 이 두 선수 수도권 선수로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앞선에서는 2번의 김기동 선수 선행 승부를 시작합니다. 따라 나온 3번의 이창재 선수고요. 하지만 7번의 김도환이 지금 4번 김성진으로 인해서 지금 바깥쪽 병주 상황을 맡고 있거든요. 여기서 3번의 이창재가 제쳐 나올 때 따라 나오지를 못했어요. 이창재는 추입에 성공했는데 김도환 선수는 3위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김기동이 2위 골이 납니다. 쌍승 5.6배, 쌍복승 2.7배 나왔던 경주입니다. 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 하셨습니다. 선발급 하이라이트 함께 하셨고요. 자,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시작하십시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